Surrounded and outnumbered, a giant towers above its hunters.
기린과 사자의 대결은 아프리카 초원에서도 매우 드물지만 한번 벌어지면 상상 이상으로 긴장감이 높은 장면이다.
Each kick is a hammer blow, dust and thunder, power and precision. The lions test the edges of danger, but the giraffe holds its ground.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자가 무조건 이길 거라 생각하지만 실제 자연에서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As the sun
사자는 아프리카 최상위 포식자다. 순간적인 폭발력, 강력한 턱, 협동 사냥 능력까지 갖췄다. 하지만 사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발차기다. 그리고 이 발차기를 가장 강하게 할 수 있는 동물이 바로 기린이다. 기린은 키가 크고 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위험한 초식동물 중 하나다. 성체 기린의 체중은 1톤에 가깝고 긴 다리에서 나오는 발차기는 사자의 갈비뼈나 두개골을 단 한 번에 부러뜨릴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하다. 사자는 기린을 사냥할 때 절대 정면으로 덤비지 않는다. 대부분의 공격은 뒤쪽이나 측면에서 시작된다. 특히 다리를 노려 넘어뜨리는 것이 사자의 핵심 전략이다. 기린이 쓰러지는 순간 긴 목과 다리는 더 이상 무기가 되지 못한다. 하지만 기린이 서 있는 동안은 상황이 완전히 다르다. 기린은 높은 시야를 이용해 사자의 움직임을 빠르게 감지하고 위협을 느끼면 즉시 다리를 휘두른다. 이 발차기는 위력이 너무 강해 사자 한 마리가 접근하는 것 자체가 큰 위험이 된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사자는 단독으로 기린을 노리지 않는다. 여러 마리가 함께 움직이며 기린의 집중력을 분산시키고 한쪽에서 주의를 끄는 동안 다른 쪽에서 다리를 공격한다. 하지만 기린도 가만히 당하지 않는다. 사자가 접근하면 계속 방향을 바꾸며 발차기가 가능한 각도를 유지한다. 특히 뒷다리로 휘두르는 킥은 사자에게 치명적인 무기가 된다. 실제로 자연 다큐멘터리에서는 사자가 기린에게 접근하다가 발차기를 맞고 크게 다치는 장면도 종종 목격된다. 이 때문에 사자들은 기린 사냥을 항상 위험한 선택으로 인식한다. 사자가 기린을 사냥하는 경우는 보통 어린 개체, 병든 개체 혹은 이미 지쳐있는 경우에 한정된다. 건강한 성체 기린은 사자에게도 쉽지 않은 상대다. 이 싸움에서 중요한 것은 힘의 크기가 아니라 조건이다. 기린이 서 있느냐, 넘어졌느냐, 사자가 혼자냐, 무리냐, 이 작은 차이가 결과를 완전히 바꾼다. 결국 기린과 사자의 대결은 포식자와 피식자의 싸움이라기보다는 위험과 계산의 싸움에 가깝다. 사자는 이길 수 있을 때만 덤비고 기린은 쓰러지지 않기 위해 끝까지 저항한다. 아프리카 초원에서 기린이 살아남는 이유는 단순하다. 크기, 시야, 그리고 사자조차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압도적인 발차기 때문이다. 이 대결은 자연이 얼마나 냉정하고 또 얼마나 정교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이다.